차조기 꽃이에요. 링링이 오고 있는 그 폭풍의 한가운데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요. 그 바람이 없는 순간을 타서 빨리 말을 해야 돼요. 차조기의 꽃도 이렇게 예뻐요. 가까이 가보겠습니다. 너무 예쁘죠? 보라보라 핑크핑크. 음, 그 예쁘죠? 이쪽에도 여기는 완전 그 산비탈의 그늘 밑에서 자란 차조기라서 그 조금 키가 컸어요. 여기는 가물어도 그 죽질 않아, 식물들이. 산비탈에서 내려오는 그 물기가 있어서. 대신 열매가 여물지는 않더라고, 이 밭은. 그래서 잎을 심었어요, 잎. 차조기 잎으로 차를 만들려고. 이렇게. 요거는 깻잎꽃이에요. 그린과 화이트는 깻잎입니다. 깻잎. 여름 동안 나의 야채를 생산해준 그 유기농 밭이에요. 산 아래. 몇 포기 안 되지만 아주 소중한 나의 음, 농장입니다. 자작나무 농장.
모기가 우글우글해서 이 숲에 내려오지 못하는데요. 오늘 링링이 바람을 불어주니까 모기도 없고 너무 좋아요. 차조기는 앞면은 초록색이고 뒷면은 완전 보라예요. 어, 요거는 둥근 차조기인데 또 꼬글꼬글한 차조기도 있습니다. 지금 보러 갈게요. 요거는 같은 차조기과지만 잎 모양이 이렇게 틀려요. 이 오글오글한 차조기는 앞뒤가 색이 거의 같아요. 오늘 수확한 고추와 차조기 잎과 또 쌈채입니다. 이제 폭풍의 언덕을 지나서 집으로 가자. 깻잎밭을 지나 차조기 밭을 지나 집으로 가자. 여기 고추도 조금 있고 청양고추입니다.